일단 이 공을 힘껏 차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골반을 틀거나 상체를 뒤로 넘긴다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가장 많이 봤던 경우는, 안녕하세요. 베이스먼트 공다연 코치입니다. 오늘은 친구랑 하기 좋은 패스 훈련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패스할 때는 기본적으로 디딤발이 엄청 중요한데 공 옆에 제가 한번 서볼게요. 여기서 안쪽 발을 빼면 여기가 제일 이상적인 디딤발 위치입니다. 그리고 이제 패스를 줬을 때 내가 주고자 하는 방향을 보면서 디딤발이 따라가야 돼요. 만약에 좌측으로 사람이 있으면 디딤발이 좌측으로 틀어줘야 되겠죠? 그리고 앞으로 향해 있으면 디딤발을 정면으로 두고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쪽으로 맞춰주면 됩니다. 그리고 패스를 할 때는 서서 패스를 하는 게 아니라 조금 앉은 상태에서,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은 발끝이 내려가면 공을 정확하게 맞출 수가 없어요. 공을 정확하게 맞추려면 발끝을 든 상태에서 어디에 있는지 체크를 하고 디딤발을 짚은 후 공을 끝까지 보면서 차면 됩니다. 이때 또 중요한 점은 공을 미는 사람들이 많아요. 밀면 안 돼요. 정확하게 내가 주고자 하는 방향의 사람을 보고 체크를 한 후 잘 짚은 상태에서 보고 그대로 발끝 든 상태에서 뒤에서 탁! 잘못된 예는 공을 미는 거예요. 미는 게 아니라 그대로 확인하고 짚은 상태에서 탁! 끊어차야 돼요. 실제로 패스를 알려드릴 때 여성분들이 이런 실수를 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일단 이 공을 힘껏 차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하면서 골반을 틀어버리거든요. 골반을 틀거나 상체를 뒤로 넘긴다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가장 많이 봤던 경우는 다 진짜 처음에 배울 때는 다 골반을 틀어버려요. 골반을 다 틀면서 몸 중심이 다 무너지겠죠? 그게 아니라 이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디딤발 잡고 상체가 차면서 넘어가는 게 아니고 앞으로 너무 숙이는 것도 아니고 정확하게 잡은 상태에서 이 정도 위치가 가장 이상적이에요. 그대로 잡고 탁! 다시 디딤발 잡고 그대로 탁! 근데 이게 처음부터 막 순환적으로 엄청 잘 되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디딤발 놓는 연습부터 하나, 뒤로 백 갔다가 둘, 또 백 갔다가 셋, 이거 하면서 상체를 그냥 자연스럽게 잡아주세요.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대로. 자, 이걸 했으면 공이 있다는 가정하에 한번 해볼게요. 공 옆에 디딤발 두고 뒤에 모션까지 한 번 더 두고 모션까지. 자, 이제는 공을 맞추는 시늉까지 한번 해볼 거예요. 디딤발 두고 맞추는 시늉.
자, 이때 발끝이 내려가면 된다? 안 된다. 발끝 들어가면 됩니다. 다시 디딤발 짚고 발끝 들면서, 이때 또 주의할 점은 차면서 골반 틀어지면 안 돼요. 뒤로 넘어가도 안 돼요. 이렇게 흔들려도 안 돼요. 잘 잡고 그대로. 자, 한번 해볼게요. 잡고 그대로. 자, 이제는 좀 고단수가 됐다. 그러면 이제 확인할 거예요. 확인하면서 내가 줘야 되는 사람을 보면서, 직선이면 계속 이렇게 잡았잖아요. 디딤발을 정면으로. 자, 오른쪽에 사람이 있다 가정을 했을 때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찰 수도 있어요. 근데 경기장에서 그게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자, 잘못된 예는 직선으로 잡고 오른쪽으로 차는 게 아니에요. 자, 그대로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쪽으로 짚고 그대로 똑같이. 이때도 골반이 열리면 안 돼요. 그대로. 자, 그러면 이 정도만 잘해도 80%는 패스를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훈련으로 넘어가 볼까요? 저희 아까 패스하는 거에 대해서 배워봤으니까 이제는 실전으로 들어가서 해볼 건데, 먼저 1단계 훈련부터 해볼 거예요. 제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패스가 오면 컨트롤하고 패스 후 이동 할 거예요. 다시 잘 잡고 이동, 또 오른발로 잘 잡고 이동, 다시 사이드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갔을 때는 왼발로 잡아줄 거예요. 헤이! 잡고 이동, 잡고 이동, 잡고 이동, 잡고 이동. 자, 이제 동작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자, 먼저 패스를 잘 주기 위해서는 제가 잘 잡아놔야겠죠. 자, 공이 왔을 때 똑같이 디딤발은 잘 잡아두고 중심도 잘 잡아줘야 돼요. 여기서 상체가 뒤로 넘어가거나 앞으로 수그러지면 절대 안 됩니다. 되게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이 디딤발을 신경 쓴다고 발끝이 다 내려가는데 이것도 같이 신경 써주셔야 돼요. 공 끝까지 보면서 발끝 신경 쓰면서, 자, 서서 컨트롤 해도 될까요? 안 됩니다. 서서 컨트롤 하는 게 아니라 공이 오면서 같이 다운 해줘야 돼요. 이제 사이드에서 공이 오는 거를 잘 잡고 확인해야 돼요. 여기서 공을 패스를 주는 사람이 움직이는 경우도 많잖아요. 항상 공이 오기 전에는 확인해줘야 돼요. 잘 잡고 패스 주고 이동, 이 사이 칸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이동하고 공도 잘 잡아주고 이동. 자, 공 잘 잡아주고, 자, 이때 사이드에서 가운데로 줬을 때는 저기서 코치님이 주시는 방향이 저한테는 대각이거든요. 그럼 디딤발을 앞에다 두면 안 되겠죠. 아까 배웠던 것처럼 코치님을 향해서 둔 상태에서 점점 이동하잖아요. 이동하면서 가운데 맞춰졌을 때는 또 디딤발 가운데로.
또 이동해서 가운데서 공 받을 때는 또 디딤발 코치님을 향해서. 자, 그러면 이제 사이드로 갔을 때는 왼쪽 대각으로 보이겠죠, 제가? 자, 공이 왔을 때는 잘 잡아두고 왼쪽 디딤발이 왼쪽으로 이제 코치님을 향해서 있겠죠. 자, 이걸 생각하면서 그 다음에는 또 반대로 넘어갈 때는 왼발로 잡아줄 거예요. 똑같이 왼발로 잡아주면서 오른발 디딤발은 코치님을 향해서 주고 이동. 잘 잡고 패스! 중심 잡으면서 또 잘 잡고 패스 끝까지 하면서 또 잡고 이동. 이렇게 하면 완벽합니다. 네, 두 번째로는 논스톱으로 주는 패스를 할 건데, 이거는 조금 같이 하는 사람도 같이 운동이 되는 훈련이기 때문에 좀 잘하시는 분들 아니면 좀 고수님들을 데리고 운동하시면 더 좋습니다. 논스톱이란 저희 아까 처음에 했을 때는 투터치잖아요. 한번 잡고 원터치 주는 게 투터치예요. 지금은 그냥 공이 왔을 때 잡고 주는 게 아니라 바로 한 번에, 한 번의 터치로 상대방에게 공을 전달하는 거를 말합니다. 두 번째 훈련 방법을 고수님과 함께 먼저 한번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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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 왼발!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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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렇게 깔끔하게 갔다 오는 훈련을 할 건데, 저도 정확해야 되고 주는 사람도 정확해야 돼요. 만약에 하다가 정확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헤이! 자, 이렇게 가다가 흐름이 다 끊기게 돼요. 그래서 아까 말씀했듯이 같이 훈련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논스톱 패스는 똑같아요. 아까는 잡고 어디로 줘야 되는지 보면서 자세 낮추고 패스를 했듯이 똑같아요. 공이 왔을 때 한 번에 자세 잡아주면서 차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자, 디딤발 주면서 패스. 다시 해. 디딤발 주면서 패스. 이것도 똑같아요. 이동하면서 만약에 대각에 서 있다. 그러면 디딤발이 똑같이 그 사람을 향해서 있어야겠죠? 자, 헤이! 디딤발 짚어주면서 그대로 쭉, 쭉. 자, 근데 이게 조금 초보자들한테는 진짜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논스톱 패스를 할 때 이렇게 마크를 깔아서도 하지만 이게 너무 어렵다 싶으면 제자리에서 나가면서 디딤발 짚고 패스, 백하고 패스, 백하고 패스, 이거 먼저 해주시면 돼요. 또 디딤발 짚고 백했다가 또 디딤발 짚고 백했다가 이거를 연습하다가 하시면 훨씬 쉬울 수 있습니다. 이제 방금 했던 훈련에서 이동만 하면서 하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자, 패스 주고 이동! 그대로 또 이동! 디딤발 잡고 이동! 그렇지. 그 다음에 왼발 똑같이 똑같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근데 여기서 조금 꿀팁이 있다면 그냥 이동을 나아가면서 발만 갖다 대는 게 아니라 자세는 낮추고 좀 이게 한 발짝 나가면서 차주면 좀 더 정확하게 찰 수 있어요. 다시 나가면서 차고 이동. 차고 디딤발 짚으면서 중심 잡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진짜 어려울 수 있어요, 초보자분들한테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아까 배웠던 1단계 먼저 잘 해두고 그다음에 2단계 된다 싶으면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훈련 들어가 볼 건데요. 이것도 아까랑 마찬가지로 고수님과 함께 해야 좀 더 훈련에 도움이 되고 친구들이랑 하기에도 너무 좋은 훈련입니다. 이거는 되게 단조로우면서도 되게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훈련이에요. 그래서 조금 짧고 굵게 말할 테니까 조금 집중해서 보기 바랍니다. 이거는 어떻게 움직임을 가지냐면 공이 처음에는 저희 아까 계속 뭐 가운데서 왔다 갔다 했잖아요. 그게 아니라 지금 마크 보시면 앞뒤로 세워져 있어요. 삼각형으로. 그래서 이제 움직임을 이렇게 V자 형태로 할 건데, 자, 아까 저희 2단계 때 논스톱으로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사이드에서 자, 잡고 가는 거 아니에요? 패스가 왔을 때 패스! 그냥 논스톱으로 패스 주는 거예요. 그대로 정확하게 해볼게요. 자, 패스 할 건데 여기서 디딤발은 왼쪽이잖아요. 왼쪽 디딤발을 짚고 안쪽 다리로 패스를 할 거예요. 다시 그대로 패스 후 이동을 할 건데 아까 패스하면서 옆으로 갔잖아요. 그게 아니라 패스하면서 백으로 갈 거예요. 백으로 가서 자, 다시 공이 오면 이동 컨트롤 잡아두고 자, 주고자 하는 사람 보고 디딤발 짚고 패스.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지금 패스와 컨트롤 다 지금 중요하지만 지금 마지막 세 번째 훈련은 컨트롤을 위한 훈련이에요. 여기서 제일 베스트는 뭐냐? 공이 왔을 때 자, 이동 컨트롤을 하면서 확인하고 패스를 그대로 줄 거예요. 자, 저 방금 몇 터치로 끝났을까요? 공이 왔을 때 한 번에 잡아놓고 보고 투터치로 끝났죠. 이게 제일 베스트예요. 공 왔을 때 잡고 패스까지. 자, 근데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바로바로 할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이 왔을 때 이동으로 잡아주면서 한번 치면서 주고자 하는 사람을 확인하고 디딤발 정확하게 놔두고 패스까지 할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공 왔을 때 컨트롤, 또 컨트롤, 패스. 자, 투터치, 쓰리터치, 포터치 상관없어요. 여기서 수비라 생각하고 반대 칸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컨트롤 하면서 또 반대로 똑같이 공이 왔을 때 반대로 넘어가면 돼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컨트롤, 확인, 패스. 이거를 이제 연결지어서 해볼게요. 자, 공 없이 한번 해볼게요. 공이 왔다. 리턴, 움직임. 자, 공 확인해야겠죠? 공 확인하면서 이동, 컨트롤 또 확인하면서 잡고 패스까지. 이거 공 이씨 이제 한번 해볼게요. 자, 논스톱, 패스, 이동, 공 온다, 컨트롤, 패스까지. 여기 왼쪽에서 오른발로 했죠? 그러면 똑같이 V자로 이동해서 왼발 하고 이동, 잡고 패스까지. 다시 또 이동. 자, 논스톱, 패스 온다, 이동 컨트롤 확인하고 패스까지. 자, 똑같이 패스 온다, 이동 컨트롤. 방금 제가 실수했는데 뭐 때문에 실수했을까요? 리턴 내고 들어가면서 서서 잡았어요. 서서 잡으면 안 되고 늘 중심은 맞추면서 컨트롤 패스까지 가야 돼요. 서서 잡으면 공이 왔을 때, 자, 길게 잡았어요. 그러면 이 따라가는 초가 길어져요. 자, 근데 제가 만약에 컨트롤 미스를 했어요. 따라가면 금방 따라가요. 자세가 낮으면. 경기장에서는 늘 서만 있으면 안 돼요. 똑같이 그냥 자세 낮추면서 컨트롤하고 확인하고. 자, 이때도 디딤발 코치님을 향해서. 자, 이제 숨이 차네요. <laughs> 저희가 이렇게 배워봤는데 이거를 깔끔하게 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이! 에이! 공 온다. 집중해서 마지막 패스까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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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보고 이렇게 하시면 운동장에서 패스 마스터가 될 수 있습니다. 모두 영상 많이 보시고 따라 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베이스먼트의 김다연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띠링띠링. <laughs>